이나야, 미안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어떻게 내 연주를 못 알아볼 수가 있냐고! 어렸을 때부터 수도 없이 엄마랑 같이 쳤던 곡 아니야?
지호가 쳤.
안녕하십니까, 아자입니다. 유튜브에 좋은 tying이 하나 올라와 있길래 일부 부분을 발췌를 해서 포스트를 세우고 hackling을 하는 그런 hook으로 좀 변형을 해봤습니다. 실제 유튜브에 나왔던 거는 spinner 계열이었는데 저는 long tail로 만들고 그리고 parachute처럼 hackle과 post를 세우는 그런 타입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형상은 post와 hackle이 감겨져 있고요. 그리고 body 부분을 길게 빼서 long tail로 만들고 제일 뒤쪽에는 tail을 양쪽에 두 가닥씩 해서 네 가닥으로 나오게끔 해주는 이런 현상입니다. 사실상 만드는 시간상으로 보면 parachute 만드는 시간하고 거의 삐까삐까할 정도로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따라하기에 어려움이 없을 뜻으로 생각이 듭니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쓰는 hook으로서는 주로 쓰는 게 102Y, TMC 102Y나 EYS 2000번, 아니면 2487에 14번 정도를 쓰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써볼 거는 EYS 2000번 계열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long tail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라운드를 지고 tail이 위로 올라가게끔 해주려고 한다면 body 부분이 직선 부분이 조금 약간 좀 덜한 그런 hook일수록 약간 좀 유리하다고 좀 볼 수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102Y 13번도 괜찮고 EYS 2000번 정도, 2000번도 별 무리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thread 같은 경우는 <coughs> 카멜 80번으로 해서 좀 감도록 하겠습니다.
80 브라운이겠죠. 그렇게 많은 부분을 그 shank에다 감지 않을 거기 때문에 hook point 가까이 있는 정도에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에다 카메라를 두고 있어서 약간 조금 어색하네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mousse body를 stacking을 해서 mousse body를 달아주는데요. 모양은 shank에 하나, 그리고 두 배 정도로 해서 길이를 딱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thread는 쭉 다시 앞으로 나와서 감겨있는 양의 약 절반 정도에서 멈춰주시면 되겠습니다. Deer body를 만들 때 flaring이나 아니면 그 caddis를 만들 때에 윙을 달 때 이 thread를 꽉 조이게 되면 이 끝부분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것도 비슷합니다. 근데 그거를 지금은 저는 이쪽을 살릴 게 아니라 완전히 잡아주는 역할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완전히 잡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 caddis 만들 때와 똑같이 두 번을 꽉 잡고 꽉 눌러주면서 손톱을 잘 보시면 앞쪽까지 꽉 잡아주게 되어 있습니다. <coughs> 이렇게 잡아주면서 앞으로 같이 감아서 마감을 해줍니다. 손가락 끝을 놔주면 안됩니다. 그리고 나서 보면 어떻게 되냐면 일어나는 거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런 모양새가 되겠죠. <coughs> 자, 지금부터 이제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자, 요 손을 매듭이 지어진 부분에 가까이 두고 mousse body를 전체적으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약간 당겨주면서 체절을 해나가면 되겠습니다. 약 한 번, 두 번 정도 오니까 어디가 되죠? shank 끝부분이 되죠. 여기서 한번 가서 뒤쪽으로 와서 한번 받쳐줍니다. 요거는 바늘 밑으로 들어가는 mousse body를 좀 방지해주는 역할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데 이 부분이 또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지금 손을 잘 보세요. 자, mousse body를 완전히 감싸듯이 잡고 뒤로 약간 나가서 위에서 체절을 만들어주면서 한번 잡아주고 두 번째 손가락으로 구줄을 잡습니다. 그리고 다시 앞으로 와서 힘을 또 주면서 두 번째 체절을 만들어주고 집게손가락으로 다시 줄을 잡고 돌려주고 다시 놔주고 돌려주면서 집게손가락으로 잡아주고, 이런 작업을 하는 건 위쪽으로 mousse body를 약간씩 당겨주면서 감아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실제적으로 지금 감겨져 올라온 mousse body의 양이 바늘 하나의 크기가 됐을 때 거기 그 포인트에서 약 한 3번 정도를 감아주면 되겠습니다. 3번 정도 감아주시면 이 부분이 이제 풀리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잡고 있으면 지금 탱탱하게 잡아주고 있죠? 그러면 다시 역으로 손을 좀 많이 넣어서 역으로 내려가면서 집게로 잡아주고 또 돌려주고 또 손을 놔서 집게로 집게 손가락으로 잡아주고 또 돌려주고 다시 내려가서 잡아주고 돌려주고 해서 오면 올라간 마지막 포인트 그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체절을 다시 만들면서 앞으로 와주면 실질적으로 테일을 만드는 작업이 완료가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테일을 만든 거에서 양쪽으로 두 가닥씩을 남기고 미리 자를 수도 있지만 저는 대개의 경우 이렇게 커팅을 하는 거를 제일 마지막에 해줍니다. 왜 그러냐면 deer body든 아니면 엘크든 무스든 이런 것들이 시간을 좀 둔 상태에서 자리를 잡고 자기들이 아주 자유로운 아주 부드러운 형상의 형태를 갖출 때까지 두었다가 훅을 다 tying이 끝난 후에 제일 마지막에 저는 커팅을 해주는 그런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포스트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long tail을 만들 때 바늘 shank 부분에 묶여져 있는 그 양이, body의 양이 좀 많으면 유선형의 몸통을 만드는데 조금 모양이 안 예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요 shank 부분에 있는 요 부분을 조금씩 줄여서 하면 전체적인 라인이 유선형으로 위로 나가는 게 훨씬 더 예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포스트는 핑크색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짝만 당겨서 바늘 가운데 정도 왔을 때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는 하시고, 그 다음에 뒤쪽도 포스트를 모아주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가 됐죠. 자, 앞에 한번 좀 더 해주고, 자, 그 상태에서 포스트를 세우는 거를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포스트를 세우는 방법을 제가 주로 쓰는 거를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트는 워낙 이게 연질이기 때문에 thread를 감을 때 잘 넘어지죠. 그래서 저는 어떤 방법으로 쓰냐면 이 상태에서 뒤로 살짝 넘겨주고 포스트를 잡습니다. 그리고 한 번에 이 thread가 올라갈 양 끝까지 그냥 올라가 버립니다. 이렇게 가도 상관은 없겠죠. 그래서 끝까지 갈 양을 이 정도 잡아놓고 여기에서부터 다시 나가는데 살짝 놓고 잡고 세게 당겨주고 살짝 놓고 포스트를 잡고 다시 와서 당겨주고, 이렇게 해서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한두 번 왔다 갔다 했다가 전체적으로 마무리는 위에서 아래로 감아주면서 내려가 주고요. 마지막에 또 이런 방법으로 해서 포스트와 바늘이 단단히 묶일 수 있게끔 해줍니다. 한번 더 감아볼게요. 자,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미리 준비해 놓은 hackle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hackle의 지금 이 부분도 가능한 한 좀 많이 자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그 부분을 적게 잘랐을 경우에 thread를 감아 올라갈 때 이 hackle 부분을 잘못 잡게 되면 hackle이 수평으로 안 나오고 수직으로 위로 뻗쳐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차라리 저는 여유를 약간 주더라도 한 1, 2mm 더 잘라서 약간 더 감는 방향식으로 쓰고 있고요. 그러면 hackle이 위로 솟는 거를 좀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hackle을 이 부분을 커팅을 해줄 때 조금씩 이를 남겨놓으면 그 부분에 thread가 파고 들어가서 자리를 잡기 때문에 thread를 감을 때 그 부분에 넣어서 이렇게 이빨 사이에 넣어서 한 번만 딱 잡아주면 얘네들이 거의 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 그 상태에서 두세 바퀴 정도를 안전하게 한 번씩 hackle을 잡아주면서 감아서 올라가주고 포스트를 세울 때와 같이 역순으로 내려옵니다. 이렇게 되면 hackle 다는 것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더빙제를 좀 더빙을 해야 되는데요. 더빙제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무스바디를 썼기 때문에 무스바디를 실제 감아 놓게 되면 뭐 검정색이라기보다도 어떤 약간 좀 진한 회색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소렉스를 표현을 할 때는 그 헤어트론 그 더빙 그 다크던 색깔과 그리고 그 초콜릿 브라운을 반반 정도 섞습니다. 그래서 반반 정도 섞은 그거를 섞는 방법은 아시죠? 이렇게 손가락을 이용해서 쭉쭉 찢어서 두 개를 충분히 좀 섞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더빙을 하면서요, 실제적으로 더빙지를 thread line에다가 이렇게 더빙을 할 때 약간 살짝 아 이거 뭉치는 듯한 느낌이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때는, 그럴 때는 바로 더빙재를 thread에서 그냥 바로 떼어내세요. 떼어내서 충분히 이렇게 완전히 퍼질 수 있도록, 이렇게 퍼질 수 있도록 해줘야지 더빙도 고르게 되고, 그리고 모양새도 이쁘게 나오니까 그런 식으로. 자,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쫙 퍼지는 그런 윤곽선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 더빙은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쫙 thread에다가 붙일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숙달이 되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더빙재를 얼만큼 고르게 이 thread에다가 입히느냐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정한 두께로 올려서 thread에다가 올려서 그거를 가지고 더빙을 해야 제가 올리는 양을 생각한 양만큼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몸통보다는 thorax 부분이 좀 두꺼워야겠죠. 지금 이렇게 더빙재를 감아주는 이유는 앞에 한 거는 좀 얇고 뒤에 한 거는 좀 약간 통통하거든요. 왜? 시간이 지나면서 풀렸기 때문에. 그래서 일정하게 앞에 감았던 양만큼 thread를 더빙재를 비슷하게 만들어주고 또 뒤로 가면서 굵기를 일정하게 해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해줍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게 보이는 면과 안 보이는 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안 보이는 면은 지금 이 부분에 지금 그 포스트 세운 부분이 더빙이 잘 안 됐죠. 자, 이런 부분은 분명히 돌려서 한 번씩 이렇게 커버링 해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는 감겨졌죠. 충분히 감겨졌습니다. 그 부분도 커버링이 됐고요. 그렇게 해서 계속 더빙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남은 더빙재를 또 그대로 떼어낼 수도 있지만 조금 더 감게 되면 더빙재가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쪼그라들죠. 자, 이런 상태로 그러면 나머지 더빙재를 그냥 같이 감아버려도 무난하게 감겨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이까지 딱 갖다 놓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빙재는 약간 지금 그 거친 그 재료를 썼기 때문에 지금 이제 헤어라인하고 이제 뭐 헤어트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 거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tying이 끝난 다음에 가위로 조금 다듬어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hackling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Hackling은 지금 앞에 포스트를 세울 때 여기 지금 양을 지금 좀 헤어 그 thorax 부분을 하고 나서도 hackling 할 수 있도록 한 2mm 정도는 좀, 2mm가 좀 약간 안 되겠네요. 그 정도를 좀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항상 유념을 해서 포스트를 달 때는 그 양을 좀 남겨두시는 게 좋고요. Hackling을 하기 전에는 이렇게 hackle을 잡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서 완전히 얘가 hackle 갈 수 있는 hackle이 내가 돌리는 방향 쪽으로 이렇게 놓을 수 있도록 hackle이 이렇게 한 번씩 눌러준 상태에서 돌려주는 게 제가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안 그러면 잘 안 눕는 경우도 한두 개씩 생기더라고요. 자, 그럼 hackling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아이고, 다시 들어갈게요. 안 쓰던 hackle plier를 썼더니 <laughs> 좀 그랬습니다. 자, hackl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저는 일반적으로 세 번을 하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무게중심이 지금 테일도 있기 때문에 네 번까지 왔습니다. 자, 네 번 상태인데 우리가 초보자분들이 parachute나 이런 것들 할 때 저도 많이 헷갈렸지만 이 상태에서 묶게 되면 hackle을 마감을 하게 되면 hackle이 많이 씹히고 뭉치고 막 이런 경우들이 마지막에 많이 생겨요. 그랬을 때 제가 생각한 거는 뭐냐면 그걸 완전히 바늘 아래쪽으로 이렇게 쭉 당겨버려요. 이렇게 해버리면 hackle이 일어나요. 어느 부분이? 이 부분이 일어나요. hackle 지금 본체 잡고 있는 거, hackle 잡고 있는 게 일어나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 thread를 그 일어난 거를 잘 봐가지고 그 일어난 거 사이에다가 집어넣어서 아이를 통과해서 뒤로 돌려줍니다. thread를 많이 안 뺐습니다. 보빈에서. 자, 그래서 한번 잡아주면 안 빠져나가죠. 제대로 잡힌 겁니다. 그러면 그거를 봐가지고 같은 구간으로 해서 두 번을 감아줍니다. 안 빠져나오죠. 자, 그래서 이거를 당기면 hackle이 풀려버렸네. 좆됐네. <laughs> 좀 전에 hackle이 제대로 감기다가 중간에 끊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긴급 보수로 hackle을 좀 재작업을 좀 했습니다. 이렇게 두 번 정도 감은 상태에서 hackle을 힘껏 너무 당기지 말고 두세 번 정도 이렇게 해서 오른손은 힘을 thread에서 주고 있는 상태에서요. 그 상태에서 때리게 되면 이렇게 간단하게 떨어집니다. 한 번에 당기게 되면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그렇게 같이 끊어져 버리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확실하게 thread를 잡고 있는 손은 확실하게 힘을 주고 왼손으로 여러 번 움직여서 hackle이 완전히 약하게 진 상태에서 끊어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피니셔를 half hitch로 해서 마무리를 해줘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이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왼손으로 확실하게 이렇게 hackle을 끄집어 올린 상태에서 하나도 안 남도록 끄집어 올린 상태에서 4번에서 한 5번 정도 이렇게 감아줍니다. 이렇게 할 경우에는 거의 이제 그 아이를 내가 보면서 그 마지막 마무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위로 한번, 자, 아래로 한번, 다시 위로 한번 이렇게 해서 가까이에서 커팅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올라간 hackle을 다시 좀 내려주면 되겠습니다. 좀 펴주기도 하고요. 저는 이렇게 풍성한 좀 hackling을 좀 이번에 해줘 봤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포스트를 잘라줘야 되는데요. 포스트는 저는 빗질을 좀 해줍니다. 왜냐면 가지런하게 있는 상태에 더 자르는 거하고 손으로만 그냥 잡아가지고 자르는 경우가 좀 약간 좀 가지런한 상태에서 잘라지는 게 훨씬 깔끔하게 잘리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펴지게끔 둔 상태에서 포스트를 시간을 두지 말고 한 번에 엥? <laughs> 잘라야 되는데 가위가 약간 안 좋네요. 가위를 제가 역방향으로 좀 잡았더니 카메라 때문에 잘 안 잘라졌습니다. 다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 번에 콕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포스트가 예쁘게 살았습니다.
자, 이제 무스바디도 어느 정도 안정이 좀 자리를 제가 좀 잡았습니다. 이렇게 이제 부풀어져 있는 상태에서 좌우의 부분을 몇 가닥씩 이렇게 당겨 봅니다. 이렇게 좌우로, 좌우의 것만 잡아서 당겨 봅니다. 여기도 좌우의 거로 당겨서. 자, 이렇게 해보면 그 중에 이쁘고 각이 잘 나올 수 있는 것들을 몇 개를 발치를 하고요. 일단 나머지 부분은 한꺼번에 잡고 가위를 넣어서 쭉 내리는데 옆에 있는 것들이 수직으로 섰죠. 이 상태에서 커팅을 해주면 됩니다. 더 내려가서 커팅을 하게 되면 옆에 있는 것까지 같이 잘라져 버리거나 아니면 그냥 꼬리가 날아가 버리겠죠. 예, 그래서 그 상태를 좀 봐가면서 놀리는 양을 봐가면서 그렇게 해주시고요. 좌우로 지금 약간 두 가닥을 이렇게 남겨놓은 상태. 그리고 한쪽은 두 가닥이고 한쪽은 각각 세 가닥씩 남았네요. 양쪽이. 네 가닥이든 여섯 가닥이든 별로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좀 모양새로 본다고 그러면 두 가닥 내지 한 네 가닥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좌우로 마음에 안 드는 두 가닥을 잡아서 과감하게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랐습니다. 꼬리를 좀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자, 이렇게 보시면 아주 멋진 롱 테일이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이 부분은 좀 밑바닥에 좀 더빙지에서 좀 지저분했던 부분들을 과감하게 커팅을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좀 해주시면 더욱 좋겠죠. 그리고 뭐가 빠졌을까요? 맞습니다. 헤드 시멘트가 빠졌습니다. 자, 헤드 시멘트도 마지막에 저는 약간 아이에서 안 나오고요. 아이가 막히는 걸 싫어해서 차라리 솔렉스에 얹어서 마무리되어 있는 이 부분으로 갑니다. 네, 이렇게. 그러면 아이도 안 막히고, 가끔 가다가 hat cement로 인해서 아이가 막혀 있는 것도 모르고 바늘 열심히 늘려고 그러는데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죠. 물론 그거에 대한 해결 방법은 tying을 해놓고 바늘과 바늘끼리 아이들을 다 꽂아놓고 한 줄로 세우는 수도 있는데 번거롭잖아요. 저는 그래서 아예 thorax 부분에다가 그 부분을 에다가 hat cement를 바르고, 그리고 나서 거기에서부터 아이 쪽으로 나가면서 thread에다가 hat cement를 발라주고 있습니다. 멋진 이제 long tail mayfly라고 해야 되나? hook이 이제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추석들 잘 보내시고요. 추석 기간 동안에 심심하시면 이런 거 하나씩 묶어서 던지면 가을에 송어나 산천어나 지난번에 한번 해보니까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멋진 한번 손맛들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한가위 보내세요.